네, 대구 경북 지역의 소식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마카다뉴스 시간입니다. 사실상 오늘 저녁부터 귀성행렬이 시작되면서 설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. 어, 제수용품 준비하러 시장에 많이 가시고 또 대형 마트도 많이 가실 텐데 이제 지금부터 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이 명절 대비해서 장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마카다 뉴스에서 알짜배기 정보들 준비했습니다. 오늘 스튜디오에 대구 상인연합회에서 나와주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먼저 시청자분에게 인사 좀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대구시 상인연합회 회장 박재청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예.
지금 가장 바쁜 대목인데 또 저희 방송을 위해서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일단 회장님께서는 이제 전통시장에 대해서는 가장 잘 아는 분이니까 대구에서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면 이런 건 참 좋습니다 라고 한마디 해주신다면요.
예.
어떤 게 좋습니까?
뭐, 뭐, 그 전통시장이 최고 아닙니까? <laughs> 대구 시민이 그 다 이용하고 하니까 최고니까 저희들은 뭐 전통시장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니까 전통시장이 최고라고 자부합니다.
예.
네.
그렇죠. 그거 보니까 그 이번에 차례상에 얼마 정도 드는지 나온 정보가 있더라고요. 전통시장이 훨씬 저렴하죠?
예, 지금 그, 그, 저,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어, 자료를 보면은 전통시장과 마트에서 산 가격 비교가 보통 전통시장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삽니다.
네.
네.
사고 또 더군다나 어, 제수용품이기 때문에 음.
그렇습니다.
깐 도라지, 뭐 동태포, 대형마트에서 파는 이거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굉장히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산 걸로 나와 있습니다.
네. 전통시장에서 제수용품을 구입하면 특히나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. 사실 이 대구의 전통시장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. 크고 작은 거 합치면 백삼십여 개에 이른다고 하던데요.
네.
사실 이 전통시장 하나하나 각각의 특색이 있기 마련인데요. 어떤 시장에서 어떤 걸 사야 한다. 꼭 추천해 줄 만한 곳이 있을까요?
예, 뭐 전통시장에 어디 다 가도 그 제수용품이나 기타 뭐 관계 다 있습니다.
네.
네.
다 있지만 그래도 특별히 또 특색 있는 시장이 있으니까 떡 같은 경우에는 연매시장, 그, 그 동성로 옆에 있는 그
음.
그렇죠.
연매시장 그, 그 떡은 뭐 육이오 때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
아.
음.
상당히 떡이 유명하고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.
네.
네.
그 물론 또 각 시장마다 떡집이 다 있어요.
음.
그렇죠.
근데 지금은 포장을 잘 해가지고 아주 지금 그 싸게 파니까 어디든지 가셔도 좋습니다.
예, 일단 대표적으로 떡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그 반월당에 있는 연매시장 가시면 되는데 지금쯤 가면 고소한 떡 냄새가 좀 진동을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
네.
꼭 한번 가보시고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전통시장 많잖아요. 어떤 시장 좀 소개해주고 싶으세요?
어, 일단은 과일이, 과일로 보면은 뭐 참 팔달시장, 칠성종합시장 이렇게 있는데 아마 과일은 또 어느 시장 가도 과일 가게 다 있습니다.
그렇죠.
음.
그리고 또 요즘은 또 평준화가 잘 돼가지고 음. 옛날 같이 우리 상인들이 뭐 이래 굉장히 잘 따듬어 가지고 잘 합니다. 그런데 특히 대구의 칠성시장의 능금시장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십사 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사과시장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.
네.
어.
네.
그러니까 전통시장 어디에 가도 과일이 사고 또 물건도 원래는 좋고 더군다나 사과가 원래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
네.
그런데 전통시장은 상당히 쌉니다.
아.
그렇습니다.
네.
사실 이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하는 게 이 전통시장이잖아요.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딱 그 전통시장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 사실 기왕 사는 김에 좋은 물건 저렴하게 사면 더욱더 좋잖아요.
네.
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요?
저렴하게 사는 거는 어, 뭐 뭐라고 합니까? 이거 그 지금 온누리 상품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네네.
아.
음.
온누리 상품권 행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삼만 사천 원치를 사면은 만 원을 그 환불해 줍니다.
네.
음.
그러니까 그러고도 육만 칠천 원 정도 되면은 이만 원을 하고 그렇게 굉장히 이십 퍼센트 이상 사게 되는 거죠.
네. 음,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월 십사일 내일까지입니다. 삼만 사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만 원 환급되고 육만 칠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만 원까지 환급이 되는데 오늘의 상품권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. 이거 현금이 아니고 그죠?
아닙니다. 그 온누리 상품 가지고 안 가도 되고,
예. 안 가져가도 돼요?
오.
예, 그 카드로 기타 이제 현금으로도 사도 되고 온누리 상품권 사면 더 좋고, 그래서 사면은 삼만 사천 원치 물건을 사시면은 그 삼만 사천 원 가면은 그, 그 교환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예.
아.
거기 가서 그, 그 영수증을 제출하면은 상, 그 만 원어치를 환불해 줍니다.
예.
상품권을.
어.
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엘에이 갈비를 칠만 원치 샀어요.
예.
그리고 돔베기 고기를 또 칠만 원 샀어요.
예.
그러면 이만 원, 이만 원 해서 최대 사만 원까지
예.
오.
예.
환급받을 수 있는 거죠.
아, 예. 사만 원 하는데 그 농축산물, 농수산부에서 이만 원 최대 하는 데고 해양수산부에서 이만 원 하는 데가 이번 설에는 그 개인당 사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네. 음. 그러니까 품목이 나눠져 있다는 거죠.
예, 그렇죠.
농축수산, 농축수산물하고 수산물하고.
수산물하고 나눠져 있습니다.
예.
그렇기에 그 농축산물을 칠만 원씩 사버리면은 이만 원밖에 못 받고, 그렇기에
네. 네, 아.
아.
각자로 이만 원, 이만 원에서 사만 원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잘 설계해서 사면 정말 합리적인 쇼핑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. 그럼 이런 행사는 저, 대구에 있는 어떤 전통시장에서도 다 적용이 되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 지금은 다 저, 그, 저, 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
음.
아.
어떻게 가면은 아까 잠깐 설명해 주셨는데 뭐 영수증을 가지고 할인해 주는 거 따로 있나요?
예, 다른 그 이제 그 거기에서 시장 자체에서 그 요즘은 워낙 이제 좀 그 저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그 그 샀는 영수증을 가져가면은 그 거기에 어떤 교환해주는 장소를 부스를 새로 만들어서 음.
네.
이래 그걸 해놨습니다.
음.
모든 점포가 다 가능하다는 건가요?
아닙니다. 그렇지 않고 아, 그 대구에서는
음.
네.
스물여섯 개 시장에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아.
스물여섯 개 시장에서.
예, 농축산물에서 열네 개, 해양수산부에서 열두 개 시장에서 해서 지금은 대구시에 대구시 전통시장에서 스물여섯 개 시장에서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게 근데 제가 또 듣기로는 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 참여 점포라고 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게 붙여 있다고 하던데 그런 건 상관없습니까?
음.
다 되는 거예요?
다 됩니다.
다 됩니까? 아, 스물여섯 개 시장에서?
예, 예, 다 되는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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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행사를 하는 시장에 가야만
아.
아.
그게 이제 혜택이 가능합니다.
아, 네.
예, 조금 전에 자막으로 또 나간 것 같아요. 스물여섯 개.
예.
<laughs> 네.
네.
그러니까 구매 금액의 어떻게 보면 약 삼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거 보니까 할인폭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, 그런데 아직 부족합니다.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 들었고요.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데 또 다른 팁이 있을까요, 회장님?
물론 있습니다. 요거는 뭐 저도 뭐 다 외우지를 못하고 있는데 <laughs> 지역화폐라 해서 대구로 페이하는 할인율이 있어요.
네.
그 할인율이 기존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인상을 했고 일 인당 월 삼십만 원까지 구매하실 수 있고
네.
네.
전통시장에서는 대구페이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있습니다. 예.
네, 대구로페이.
그리고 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월 구매 한도와 보유 한도가 각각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어, 그 이백만 원, 이백만 원이고 온누리 상품권 앱에서 충전하실 수 있고요.
네.
네.
또 지루형 온누리 상품권은 구매 한도는 오십만 원인데 요거는 오 퍼센트 내에서 또 할인을 해줍니다.
음.
알겠습니다. 온누리 상품권 할인 행사 또 대구로페이까지 전통시장에서 풍성하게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제 주변에 이제 많은 분들이 전통시장을 이용하고 있지만 여전히 좀 불편한 게 주차 문제거든요.
어.
예.
여기서 좀 해결책이 있을까요?
주차는 지금 전통시장마다 각 주차장이 뭐 대구시나 이런 데서 기관에서 자, 잘 해줘가 지금은 주, 주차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
네.
불편하지 않고 더군다나 어, 지금 어, 십삼 일부터, 어, 십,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
음.
네.
전통시장에 가면은 무료로 전부 다 무료 주차 다 됩니다.
네, 네.
아.
그 옛날에는 전통시장에 가면은 막 이렇게 끊고 막 주차 딱지를 끊고 했는데 지금은 끊지 않습니다.
그렇죠.
끊지 않고 어 무료로 지금 해주고 있고 아마 십팔 일까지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
네.
알겠습니다.
언제든지 가도 막 그래 주차 문제는 크게 별 문제가 없습니다.
음.
네. 어, 그렇다면 주차도 조금 편리해졌다고 하고요. 사실 이 전통시장은 구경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잖아요. 이번 연휴에 가족들과 함께 가서 이 전통시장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주변에 볼거리가 있는 시장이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이런 시장 추천해 주실 곳이 있을까요?
대구에서는 유명한 그 방천시장 아니십니까?
네.
네.
김광석 거리도 있고 그, 그 시장이 참 지금은 상당히 지금 그 저 유명하잖아요.
네.
네.
전국의 젊은 사람들이 오고 또 그 방천시장은 그 야구 선수 양준혁 선수 있잖아요.
음. 네.
네네.
거기에 가방 가게를 하시면서 거기에 그 자리에서 나서 했답니다.
아.
음.
그러니까 가볼 만한 곳도 있고 또, 어, 막 방천시장에 가면은 떡볶이도 있고 어묵도 팔고 뭐 여러 가지 먹을 게 많습니다.
네. 예.
그래 그걸 먹으러 잡수러 가면 좋습니다. <laughs> 예, 예.
알겠습니다. 또 유명한 또 족발 가게도 많으니까.
네.
예, 그, 그
<laughs>
예.
방천시장은 족발이 전국으로 그 유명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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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식당이 있습니다.
예. 맞습니다.
예.
네.
그렇습니다. 저도 먹을 거 참 좋아해서 네, 먹거리 떡볶이나 칼국수 먹으러 시장을 찾는데 근데 해마다 이게 좀 이게 체감되는 게 다르더라고요. 예전엔 정말 북적북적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느낌은 또 안 들기도 하고 그, 그런 거 좀 체감하시는지요?
예, 예, 예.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.
예.
네.
세상도 많이 바뀌고 설이라 하면 최고 생각나는 게 옛날에 옷꽃이 아닙니까?
강정이죠.
그래 강정애가 뭐 이래가 소태가 예, 뻥, 그 뻥튀기 가지고 이래 그 하고 그러고 또 고기 하고 나면은 뭡니까?
뻥 소리도 나고 그랬잖아요. 예.
그 다음 떡가래.
그렇죠.
음.
떡가래 쫙 이래 나오면 그 물에 싹 들어가면 그 찍어가 옛날에 요즘은 꿀로 먹지만은 옛날에는 조청으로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?
네. 맞습니다.
음.
이렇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로 가족과 함께 이래 할 수 있는 게 참 좋습니다.
네. 오늘 전통시장 할인 정보 들었고요. 또 주차까지 편리하다는 점도 들었는데 어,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마지막으로 예.
네.
음.
네. 이제 끝내야죠.
<laughs>
예. 집에 가셔야죠, 다들.
아, 예. 그 하여튼 뭐 전통시장 많이 오시고 또 오셔가지고 좀 많이 사시고 또 지금은 내일까지 환급 행사를 하니까 환급 받아 가시고 그 이게 최고 그 저는 전통시장을 이용하는 분들의 멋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.
조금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<laughs> 어, 어, 어쨌든 간에 어, 전통시장이 실질적으로 어, 대구 시민의 시장이잖아요.
네.
우리 모두의 시장이고 전통시장에 가면은 정도 나고 또 멋도 있고 이런데 지금 많이 퇴색돼 가고 있어요.
네.
그런데 이제 상인회장으로서 뭐 팔달시장, 서문시장 뭐 그 대표 그 상인회장으로서는 앞으로는 대구 시민이 이 전통시장을 좀 지켜야 되고 가꿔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참 그 전통시장은 가치가 있잖아요.
음.
이 가치를 그 살리기 위해서는 대구 시민이 모두가 전통시장을 이용해서 전통시장이 그 장사가 잘 된다 해야 됩니다.
예.
네.
그래서 이제 그 사회적 가치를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.
네, 여러분들 설 연휴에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구시 상인연합회 박재청 회장님과 말씀 나눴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